진자씨, 영상 잘 봤어요. 이게 코끝 성형 정석 같아요. 코 기둥 길이는?
코 기둥 기준 늑연골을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비중격이나 귀연골로 충분히 코 기둥을 높일 수 있나요?
저는 여태까지 비중격을 써서 길이가 모자라서 못 써본 적은 단 한 번도 없어요. 반대로 말씀드리면 비중격이 짧아서 못 쓰겠어요 이러면은 그 선생님이 조금 이제 길게 뛸 수 없다고 보시면 되겠죠. 근데 쉬운 일은 아니에요, 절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정말 숙달된 의사가, 경험이 많은 의사가 해야지만이 충분한 양을 안전하게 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짧아서 못 쓴다고 했을 때 뭐 그분이 잘못된 게 아니라 조금 덜 숙달되셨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바니벼니 님, 연골 묶기 할 때 코 기둥은 어떤 걸로 세우나요? 그러면 돼지코나 코 눌리는 게 돼지 복코의 경우 연골 묶기하면 효과를 볼 수 있을까요? 아잉, 기둥 세우면 돼지코는 안 되는 거죠. 예.
연골 묶기 자체로 그 단독으로 했을 때 효과는 확실히 떨어지는 거고요. 항상 세우면서 모아져야지 되는 거죠. 그래서 두 가지가 같이 진행될 수밖에 없어요. 기둥 세우고 날개 연골 모으고, 모으니까 고정해야 되니까 코끝에 연골을 묶을 수밖에 없겠다, 그죠? 물론 이제 제가 말씀드렸듯이 기둥이 튼튼하다는 얘기는 이 움직임이라든지 촉감이 딱딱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게 잘못된 게 아니죠. 튼튼하게 됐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뭐 돼지코나 뭐 이런 게 안 되는 거는 비중격 연골을 썼을 때는 어느 정도 움직임은 있겠지만은 딱딱함은 어쩔 수는 없습니다. 돼지코가 안 되고 딱딱하다고 해서 나쁜 건 아닙니다. 튼튼한 기둥이 잘 버티는 거죠, 그죠? 그래서 튼튼한 기둥과 적절한 피부의 장력이 딱 맞아떨어졌을 때 오래도록 지속되고 안전한 코가 될 수 있는 거죠.
enox님, 선생님 병원에서도 코끝 연골 묶기 진행하시나요?
코끝 연골 묶기 수술을 따로 진행한 적은 없어요. 제 수술법 자체가 기둥 튼튼하게 세우고 밑에 뜨지 않고 충분한 길이감으로 세우고 양쪽에 날개 연골을 거기다 가서 끌어올려서 고정시키는 거죠, 그죠? 그게 이제 자연스럽게 코끝에 연골을 묶어주는 게 되겠죠. 기둥에다가 고정해서 묶어야 되니까. 근데 그 개념이지 코끝 연골만 따로 묶어가지고 어떻게 효과를 보겠다 그런 수술을 하진 않습니다, 저는요.
우쭈라고 님, 저 한 달 전에 코끝 연골 묶기에 연골 이식했는데 아직도 누가 코를 꽉 쥐고 있는 느낌이에요.
수술한 지 한 달 정도 되셨다면은 약간 이렇게 쥐는 느낌이 있을 수 있어요. 상처가 나고 낫는 과정에서 대략 한 6주 정도, 한 달 반까지가 굉장히 이렇게 은축되고 좀 딱딱해지는 시기고요. 그래서 보통 한 3개월쯤 넘어가면서부터 굉장히 부드러워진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한 달 정도 되셨으니까 좀 더 기다려 보시는 게 맞고요. 정말로 코끝 연골 묶고 연골 이식만 했다면은 이거는 좋아지실 거예요. 좀 기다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실리콘 없이 연골 묶고 이식한 제 코 같은 경우에 붓기가 빠지면서 각도가 내려오나요?
어떻게 힘이 방향이 전달됐냐에 따라 다른데요. 이거는 어떻게 수술했냐에 따라서 바뀔 수도 있어요. 더 들릴 수도 있고요. 내려앉을 수도 있고 뭐 그렇거든요. 일단 확실한 거는 기둥이 튼튼하지 않다면은 변형이 생길 거라는 거예요. 이건 좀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 3개월까지는 좀 기다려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최수화 님, 그럼 굳이 연골 묶기 안 하고 콧볼 축소만 해도 상관없나요?
영상을 좀 더 자세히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요? 연골 묶기만 해서는 별로 효과가 없고 콧볼 축소만 하는 거는 최후의 수단으로 <laughs> 하시라고 제가 말씀드렸으니까 영상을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임다유님, 코끝은 높은데 코끝이 있을 때 연골 묶기하고 하면 높아지지 않고 모아지는 효과가 있나요? 연골 묶기 하면 높아지지 않고.
이 날개연골 두 개가 딱 붙어있지 않고 많이 벌어져 가지고 여기 비주 가운데도 골이 있고 코끝도 이렇게 두 개로 나뉘어서 턱끝 갈라지듯이 갈라지신 분들이 있어요. 기본적으로는 연골이 크게 잘 발달되신 경우에 그렇게 있거든요. 주로 이제 서양인들이 많은데 이렇게 갈라진 경우에 연골 발달이 좋을 때 피부가 얇으면 그게 비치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묶어주면은 그 갈라진 게 이제 하나로 모여져 보일 수 있다는 거죠. 이런 걸 할 수 있는 분이라면은 복 받으신 거죠. 이미 코 연골이 굉장히 발달이 잘 돼 있고 피부가 얇다는 말이거든요. 근데 그 수술마저도 그거 묶는다고 해서 코가 높아지거나 퍼져 있는 연골이 몰리거나 그러는 건 아니에요.
희원님, 전 서양인만큼은 아니지만 코 연골이 다른 사람보다 발달되어 있어서 일반 동양인보다는 코가 높지만 코끝이 갈라져 보이고 코 크기에 비해서 코끝이
그래, 아까 제가 말했던 이건 이거네요. 발달이 잘 돼 있고 피부가 얇은 경우에 그게 비쳐요. 그런 경우는 코 높이를 세운다거나 퍼져 있는 코를 모은다는 목적이 아니라 그 벌어져 있는 게 비쳐서 이렇게 이 보조개처럼 딱 이 고립해 있는 게 싫은 거를 교정하는 목적으로는 연골을 묶어도 되죠. 그거밖에 없어요. 네. 그 다음에 레몬팍님, 코 지방 제거하면 코 피부 두께를 줄일 수 있지 않아요. 네. 어떤 경우도 코 피부 두께를 줄일 수는 없습니다. 네.
네, 토토님, 복코인데 코끝 수술을 했습니다. 비중격은 사용이 어렵고 귀연골은 나중에 퍼진다 해서 메쉬를 사용했는데 자가연골도 아니고 흔히 사용되지 않는 것 같아서 걱정이에요. 메쉬에 대해서 알려주세요. 어떤 부작용이 있나, 생착된 후에도 부작용이 없는지.
일단 복코 수술도 원칙을 잘 지키면 돼요. 낮아 있는 코를 세우면서 딸려가서 모은다. 이게 원칙이에요. 그죠? 세우는 과정에서 이제 재료 부분에 대한 얘기인데요. 확실한 거는 본인 게 아닌 다른 걸 썼을 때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물 반응이 언제든지 일어날 수가 있고 대부분은 유착 같은 게 생기는 경우들이 많아요. 한 가지 확실한 건 유착이 생기는 거는 그 자체로도 좋은 반응일 수도 있지만 늘어나거나 탄력성에 있어서는 쥐약이에요. 유착이 일어난다는 게 탄력이 없어지고 늘어나는 게 제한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래서 코끝 같은 경우에 세웠을 때 밑에서 유착이 일어난다면 좀 응축되는 느낌이 날 수가 있겠죠. 그런 면에서 봤을 때는 메쉬가 결코 좋다고는 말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부작용이라고 하면은 대부분은 이제 메쉬뿐만 아니라 이물질이 들어있을 때 이물 반응 때문에 염증 반응이 생기고 피부의 탄력이 떨어지면서 유착이 생기고 되고 구축이 일어나는 것들을 들 수 있겠죠. 물론 이제 염증이 일어나면은 안에서도 뭐 난리가 나겠죠. 흐물흐물해지고 뭐 곪아 터지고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겠지만 이런 재료들도 다 허가된 제품, 정상적인 제품을 숙달된 의사가 잘 썼다면 그렇게 걱정하진 않으셔도 돼요. 좀 숙달되지 않거나 수술 과정에서 어떤 안 좋은 상황이 벌어졌을 때 문제가 되는 경우거든요. 그래서 무슨 재료가 안 좋다, 좋다 이게 아니라 어떤 위치에 잘 썼느냐 못 썼느냐 이게 이제 더 큰 문제라고 보시면 되고요. 복코 수술은 왜 붓기가 더 오래 가나요? 복코 수술이라서 붓기가 오래 가는 게 아니라 붓기가 오래 가게 수술을 해서 그런 겁니다. 네. 그래서 좀 더 붓기가 적게 할 수 있는 의사 선생님을 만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환자의 개인차도 있고 의사의 개인차도 있습니다. 복코 수술이라서 붓기가 오래 간다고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Due N님, 콧등 자체는 높은데 코가 너무 커서 컴플렉스예요. 높이와 폭도 줄일 수 있나요?
콧대가 높으면서 넓다면 절골술이 도움이 될 거고요. 한 가지 말씀드리면 절골술을 한다고 해서 이 사면의 모양이 바뀌는 건 아니에요. 보통 이제 코뼈가 발달되고 폭이 넓은 경우에는 이 사면이 반듯하게 있는 경우보다는 오목한다든지 불룩한 경우가 많아요. 이거를 교정하겠다고 절골을 해버리면 사면의 모양이 바뀌지 않기 때문에 절골술을 했는데도 효과가 없다라든지 아니면 별로 개선이 안 됐다든지 이런 식의 반응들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경우를 잘 따진 다음에 절골술을 선택하셔야 돼요. 그래서 절골술도 콧볼 축소처럼 굉장히 신중하게 손을 대야 되는 아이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민미, 안녕하세요. 복코 수술을 받았는데 원장님 말씀대로 피부 두께는 어쩔 수 없더라고요. 코만 커져 보이고요. 수술해 주신 의사분께 추후에 콧볼 축소를 필요하면 그때 해도 된다고 해서 콧볼 축소를 안 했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도 모양이 너무 마음에 안 들어요. 실리콘을 빼야 하는지 재수술을 해야 하는지.
복코 수술을 받아서 어떻게 코가 변형이 됐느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겠죠. 너무 높아졌다든지 흉살이 차서 뭉툭해졌다든지 비주는 그대로고 위쪽만 더 두툼해졌다든지 여러 가지 다양한 케이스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전체적으로 어떤 상태로 수술이 돼서 결과가 나왔는지에 따라서 이제 직접 보고서는 설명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실리콘을 뺀다고 해서 능사는 아니에요. 그리고 실리콘을 꼭 넣었다고 해서 코가 다 커져 보이는 것도 아니에요. 사실은요. 이 코는 항상 길이와 각도를 잘 맞춰야 돼요. 그래서 한쪽만 생각해서는 안 되고요. 높이, 각도, 길이 전체적인 균형감을 맞출 수 있어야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Hwaseon님, 한쪽은 길쭉한 콧구멍, 한쪽은 동그란 모양이에요. 비주 앞부분이 겉부터 얇은 피부인데 2주째 활짝 웃어지는 게 안 되는데 피부를 너무 당긴 건지. 얇은 피부 일반적으로 수술을 근육이 경직되는 게 있는지 궁금해요. 수술 언제부터 하면 교정이 자연스러워질까요? 인중이 굳어있고 팔자 부분이 당겨요.
어떻게 보면 좀 어려운 얘기이긴 한데요. 의사가 의도적으로 만드는 경우들도 있어요. 콧구멍 비대칭. 왜냐면 코가 이렇게 많이 휘어진 경우에는 코끝을 돌릴 때 휘어진 상태에서 콧구멍이 똑같았다면은 코를 바로 잡기 위해서 약간 한쪽이 찌그러지고 한쪽이 펴지면서 변형이 생길 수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도 다른 데서 이제 수술 받고 비주가 넘어가가지고 코끝이 변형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콧구멍이 어느 정도는 한쪽이 좁아지고 한쪽이 커지는 거를 감수해야 돼야만이 코끝이 바로 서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다는 거고요. 이 수술 후에 인중 쪽에 불편감을 느끼시는 분들이 간혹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은 대부분이 인중 쪽에 이물질이 들어가 있다든지 메드포어라든지 뭐 메쉬라든지 어떤 식으로든 어떤 이물질이 들어있거나 수술이 됐을 때 이렇게 웃거나 표정 지을 때 뭔가 이렇게 덩어리 같은 게 박혀있는 느낌, 좀 당겨지는 느낌이 느껴질 때가 있어요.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이제 그런 걸 가능성이 좀 있고요. 이거는 실제로 이제 어떤 수술을 어떻게 받았냐에 따라서 좀 실제 사례를 보고서는 상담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지은님, 그러니까 아무리 연골이라도 힘이 불균형이 있으면 뚫고 나올 수 있다는 건가요?
예, 그렇죠. 자기 연골이라도 피부 자체가 그 힘을 버티지 못한다면 뚫릴 여지가 있는 거죠. 근데 똑같은 힘을 받더라도 다른 이물질이 닿아서 뚫리는 게 훨씬 속도도 빠르고 확률이 높겠죠. 자기 연골이라면은 뚫리기까지 속도도 느리고 더 오래 버틸 수가 있을 거고 확률도 떨어지겠죠. 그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연골이랑 귀 뒤쪽에서 이제 연부 조직을 같이 떼어서 약간 쿠션 역할을 할 수 있게 대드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아니면 복코수술 같은 경우에는 코 안에서 나오는 그 말랑말랑한 조직들을 코끝에다가 이제 보강재로 써드리는 경우들이 있어요. 어떤 재료를 어떻게 쓰느냐도 중요하지만은 코수술의 대원칙, 제가 생각하는 이 버티는 힘과 위에서 눌리는 힘 사이에 균형을 이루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떻게 좀 나름대로 여러분이 질문하신 거에 대해서 답변을 드렸는데, 어떤 분들은 내가 물어본 거랑 상관없이 답을 한다고 말할 수도 있겠고, 어떤 또 분들은 또 만족할 만한 또 답을 얻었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으실 거예요. 제가 가진 정보가 한계가 있고, 그 다음에 실제적으로 보고선 이제 여러 가지 진찰을 할 때는 여러 가지의 감각들이 동원이 되거든요. 보는 거, 만져보는 거, 뭐 심지어는 이렇게 느끼는 거, 여러 가지 오감이 종합적으로 해서 진찰을 해서 답변이 나올 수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은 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이 글로서 남겨진 거에 대한 답변을 하는 데는 한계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나름대로 열심히 답변을 했는데 모자란 부분이 있거나 그러면 다시 추가적으로 구체적으로 물어보셔도 되고요. 정말 간절한 답변을 원하시는 경우에는 병원에 찾아오셔서 저한테 직접 코를 보여주고 상담을 하시는 게 그게 오히려 더 낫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제가 여태까지 영상 찍기만 했지 감사하다는 말씀을 한 번도 못 드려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많이 질문을 할 줄은 몰랐어요. 그리고 생각보다 많이 이렇게 호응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또 이 영상을 찍는데 또 좀 더 정확한 정보를 제공해야 될 것 같고 좀 더 좀 책임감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좋은 영상 열심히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